전도서 칠 장 십일 절로 십팔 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그 다음 절 읽고 교독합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아멘. 쓰임받는 기준, 쓰임받는 기준, 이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교육의 목적이 지식 전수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많은 지식을 쏟아붓는 것, 그래서 주입과 암기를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모든 사람이 어떻게 돼가느냐 하면 기계처럼 돼가는 거예요. 똑같은 지식을 누가 더 많이 암기하고 그리고 누가 좀 더 주입이 잘 됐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공과 실패를 이야기하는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문제가 생기기를 시작했어요. 뭐가 문제가 생겼냐면 인격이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교육이 최종적으로 지향해야 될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해요? 교육이 지향해야 될 최종적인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교육은 최종적으로 지향해야 될 것은 가치관과 그리고 세계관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기독교 세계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세상을 바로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주는 것, 그래서 세상을 바르게 해석하는 능력, 그리고 선악을 분별하는 변별력의 가치관, 즉 세계관이 정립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이라고 할 때 성경에 있는 지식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의 가치대로 판단할 줄 알고 그리고 성경의 가치대로 살아갈 갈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미국이나 한국에서 나타나는 교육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홈스쿨 운동이라는 거예요. 이 홈스쿨 운동이 뭐냐 하면 가정학교 운동인데, 이 가정학교 운동은 기존의 제도권 가운데서 학교 교육을 통해서는 기독교적인 가치관과 기독교 세계관을 정립할 수 없다라고 생각한 독실한 그리스도인들, 즉 부모님들이 내 자녀는 기독교적으로 생각하고 기독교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겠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자녀를 교육하는 것, 가르치는 것. 그래서 성경대로 생각하고 판단하여 나갈 수 있게끔 만드는 운동이 홈스쿨 운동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무장되어 있으면 어떤 분야라 할지라도 그 안에서 성경적인 의미를 발견해내요. 그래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균형, 신앙의 밸런스가 잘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설교가들도 기독교 세계관으로 잘 이렇게 세계관이 정립이 되어져 있는 사람, 가치관의 목표가 뚜렷하게 있는 사람들은 세상적인 책을 읽어도 신문의 한 페이지를 봐도 어떤 기사거리를 봐도 그것을 세상적인 주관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성경적으로 끌고 들어와서 기독교 세계관적으로 끌고 들어와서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기독교 세계관이 정립이 되어져 있지 않으면 어떻게 어떤 책을 읽느냐에 따라서 그 주관과 잣대가 매 순간 흔들리는 거예요. 어느 날 기도에 대한 책을 읽었어요. 조지 뮬러. 오만 번 기도했더니 오만 번 응답받는다. 그래서 무조건 이 안에는 무조건 기도만 해야 된다. 기도, 기도, 기도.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기도. 어떤 사람이 또 이런 설교가가 책을 읽은 거예요. 사회운동에 대한 책을 읽었어요. 기독교 세계관이 정립이 안 되어 있으니까 매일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만 해요? 한쪽에 치우쳐서 정치하는 문 아무개는 빨갱이다, 종북이다, 좌파다. 여러분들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명성이 있어도 기독교 세계관이 정립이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도들을 환경의 문제 때문에 자꾸만 무슨 연대에 가입을 시켜가지고 교회가 이거를 해야 된다고 환경운동을 교회에서 막 펼쳐요. 교회는 한 가지 운동만 펼치면 돼요. 모든 것을 다 끄집고 들어와서 뭐 하면 돼요? 복음으로 다 이렇게 뭐 해야 돼요? 버무려야 돼요. 그래서 끝에는 뭐가 나타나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과 그리고 가치관을 전도서 성경 솔로몬은 한 단어로 무엇으로 이야기하냐면 지혜라고 하는 단어로 기독교 세계관 가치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가치관의 핵심 출발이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 출발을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기독교 세계관의 출발이요 기독교 가치관의 출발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혜는 바른 판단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는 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칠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 있는 열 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여기에 보니까 지혜에는 뭐가 있다고요? 능력이 있는데 어떤 능력이 있다라고 십구 절에 말해요? 성읍 가운데에 열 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지혜 있는 한 사람은 누구보다 힘이 있다고요? 권력이 있는, 힘이 있는 열 명의 무엇보다도요? 장수보다도 능력이 있다, 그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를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선포를 해요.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라, 그 말이에요. 순종해야 할 것은 순종하고 알아야 할 것은 알며 싸워야 할 것은 싸우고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구분할 것은 구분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우리 이천십칠 년도 아름다운 교회 표어가 뭐라고요? 믿음은 순종이죠. 또 끄떡끄떡해요. 믿음은 순종인가 하고 신앙은 순종인가 하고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왜냐하면 믿음이 있어야지 순종하는 거잖아요. 믿음이 순종이면. 그렇잖아요?
그러면 순종은 누구만 해요? 믿음 있는 사람만 하는 건데 아니요. 순종은 누가 하냐면 신앙, 기독교 안으로 들어온 모든 사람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신앙의 출발이 뭐로부터 온다고요? 순종으로부터 와요. 믿음이 있어야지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기로 결심한 순간서부터 누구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도 뭐 직분 다 필요 없어요. 예수 믿기로 결심하고 내가 성도 된 사람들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뭐예요? 순종이에요. 신앙은 무조건 순종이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약한 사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는 초신자들도 어린아이들도 예수 믿기로 결심하고 다짐하고 아름다운 게 딱 오는 순간부터 뭐에 순종해야 돼요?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동의회 회의록, 공동의회 회의록 보면 밑에 보면 마지막에 뭐가 써 있어요? 표호 밑에, 맨 밑에 축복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누가 되라는 거예요? 신앙은 순종, 순종의 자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축복의 주인공 돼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천십칠 년도 축복의 주인공 되기를 원하는데, 축복의 주인공이 되려고 하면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가치관이 정립이 되어져 있어야 되는데, 라인홀드 리버라고 하는 사람은 평온의 기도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이 글을 썼어요. 짤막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변화시킬 수 없는 현실은 받아들일 수 있는 평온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변화시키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구별해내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라인홀드 리버는 이 기도를 했어요. 변화시킬 수 없는 현실은 받아들일 수 있는 평온함을 내게 주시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변화시킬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이 두 가지를 구별해낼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라인홀드 리버는 늘 기도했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느냐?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가지고 밤낮 고민을 해요. 성경에서 하지 말라는 게 있어요. 염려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뭐 가지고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 변화시킬 수 없는 게 뭐예요? 저는 솔직히 다 마음에 들어요. 제가 뭐 얼굴도 마음에 들고 곱슬머리도 마음에 들고 적당히 배 나온 것도 다 마음에 들고 하나가 마음에 안 들어. 키가 일 미터 팔십이 안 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가끔 신문에서 봐요. 신문에서 보면 키를 늘리는 방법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키를 늘린다라고 하는, 키를 이렇게 크게 해준다라고 하는, 한국에 있을 때 뉴질랜드의 어떤 목사님이 자기가 기도하면 키가 늘어난대. 근데 거길 갔잖아요. 뻥이요. 나 키 좀 크게 해달라니까 기도합시다 했는데 안 커져. 그래서 내가 시드니 와서 그놈이라면 안 되죠. 목사님이니까. 그 거룩하신 분을 시드니에서 만났잖아. 그때 기도했는데 아직도 키가 안 커져요. 이랬더니 깜짝 놀래더라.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가능하려면 전 집사님을 뭐 할 수 없죠. 뭐 그냥 마취를 딱 시켜가지고 그냥 적당한 부분 잘라가지고 내 몸에다 갖다 넣고 이렇게 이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면 되겠지만은 불가능하잖아요. 안 예쁜 사람이 자꾸만 뭘 갖다가 배는 깔았는데 이걸 자꾸 갖다 주스신다고 이뻐지나? 안 이뻐지지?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염려하는 거 안 되는 거 있어요. 눈이 작은데 자꾸만 옆으로 찍이면 나중에 도끼 눈 되죠. 막 잡아먹듯이 빗물 다 들어가고 그러는데 그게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좌절감과 자격지심에 빠지지 말고 낙심해서 꼼짝 안 하고 집에만 들어있지 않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성령께 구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 내 얼굴이 사실 못생긴 거 인정해요. 그런데 하나님, 그 얼굴 가운데 이런 얼굴이 있더라고요. 못생겼는데 인상 좋은 얼굴. 노 대통령, 노태우 아닙니다. 예, 제가 말하는 분은 그분 아니잖아요. 아, 참 못생겼는데 인상 좋지 않아요? 그냥 뭐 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목사님 요새 또 너무 진보 쪽으로 이렇게 하지 말고요. 그냥 아 그런 거 제발 하지 말고요. 그냥 제가 그냥 생각이 나서 그래. 생각이 나서. 참 그분 인상 좋지 않아요? 웃는 이렇게 하고 웃을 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제가 비록 얼굴이 다른 사람 보기에 못생겼지만 좋은 인상을 달라고, 미소 짓는 얼굴을 달라고. 비록 내가 명문대학교는 못 나왔지만 내 삶을 마감할 때 성자라고 하는 별명을 얻을 만큼 거룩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가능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매일 수술한다고 안 이뻐지고 키 안 자라는데 땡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기도원 쫓아갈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 정말로 제가 아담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눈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게 낫지, 매일 늙어달라 땡겨달라 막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무디, 디엘 무디 아시잖아요. 초등학교 나오지 못하고 그리고 구두 수선공이 그가 가졌던 직업이에요. 그런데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우리는 자꾸만 성경에서 있잖아요. 베드로, 요한 이런 사람만, 바울만 집중적으로 보다 보니까 디엘 무디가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았는지 감이 없어요. 장담컨대 베드로 그 시대에 있어, 그 시대에 다 통틀어 가지고 기독교 이천 년 역사 가운데 디엘 무디는 이 손가락 안에 들어갈 만큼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한 사람이에요. 우리보다 스펙이 뭐 나아요? 구두 수선공, 국졸이 아니고 국태. 그런데 디엘 무디 박물관에 가보면 그가 평소에 읽었던 성경이 있대요. 성경이 있는데 그 성경에는 어떤 한 구절 앞에 T, 그리고 어떤 한 구절 앞에 P라고 하는 약자가 쓰여져 있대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T 뭐예요? 테스트 해봤다. 내가 뭐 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실천해봤다. 그리고 prove 어떠, 뭐예요? 증명해봤다. 내가 뭐 해봤다고요? 내가 이 말씀을 가지고 증명해 보였다 그 말이에요. 테스트에서. 여러분들, 성경이 여러분들에게 손에 들어오기까지 얼마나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 구약시대 성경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성경이 있었을 것 같아요? 없었을 것 같아요? 없었어요. 왜 없었느냐면 그 당시에는 성경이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느냐면 양피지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어떤 사람이 이 양피지에다가 쓸 수 있느냐면 서기관이나 필사자들이 성경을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가령 마태복음을 가지고 예를 들면 한 행, 이 한 줄, 한 줄이 행인데 백 행을 쓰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느냐 하면 이 마태복음이 총 백 행을 쓰는데 한 달이 걸리니까 대략 이 마태복음 사본의 양이 이천육백 행이니까 마태복음만 필사자가 쓰는데 이십육 개월이 걸리는 거예요. 양피지에다가. 그런데 이것을 돈으로 이제 환산을 해보면 이십육 개월 그 당시에 한 사람 장정이 한 달 동안 받는 봉급이 노임이 이십오 데나리온. 모두 마태복음을 쓰는 이십육 개월을 계산해보면 육백오십 데나리온이에요. 지금의 돈으로 또 환산을 하면 쉽잖아요. 한 사람이 노동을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버는 돈이 이백만 원이라고 계산을 하면 마태복음을 기록하는 마태복음 필사자가 쓰는데 그 비용이 얼마 들어가냐면 오천이백만 원. 성경 전체를 가지고 이야기하면 삼백 데나리온이니까 지금의 가치로 한 사람이 한 달 동안 일해서 버는 돈을 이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성경 전체를 필사자가 쓰면 약 삼십억 돼요. 그러니 성경을 가지고 있는다는 게 쉬워요? 어렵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미국의 한 유력지가 천년 동안 세계에서 벌어진 백 대 사건을 정리하면서 그 중에 가장 센세이션하고 백 대 사건 가운데 첫 번째가 뭐냐? 구텐베르그의 성경 인쇄예요. 이전까지는 교회 성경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활자로 만들어서 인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인쇄가 발달되고 발달되고 발달돼서 어디까지 왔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손안에 이 성경이 지켜져 있는 거예요. 구약시대에 살면 이 성경은 우리 곁에 없고요. 그냥 정말 어떤 부유한 사람이나 아니면 교회에 하나 있을까 말까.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선지자 제사장들이 지금 목사처럼 설교 안 했어요. 그냥 성경을 쫙 율법서를 낭독했다 그러잖아요. 그냥 성경 말씀 자체를, 이 율법서를 선지자나 제사장이 읽는 그것 자체가 뭐예요? 영광이지. 그게 왜 영광이에요? 삼십억짜리 성경을 끄집어내가지고, 에? 성경을 끄집어내가지고 그거를 읽어줘. 듣는 사람이 영광이죠. 영광일 것 같지 않아요?
그거를 어떻게 하면 한 자리라도 더 볼까? 더 보고 싶어서 막 삼십억짜리 어떤 귀중품이 있으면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이 사실은 우리 손에 너무 쉽게 와 있는데, 너무 쉽게 와 있는데, 새가 아무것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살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어, 시간이, 어, 의학적으로 한 구 일 정도 된대요. 사람은 아무것도 안 먹고 물도 안 마시고 의학적으로 살 수 있는 기간이 한 십이 일 정도 된대. 예, 뭐 예를 들어서 정치하는 사람이 뭐 이십 일 단식했다면 뭐 먹었어. 그냥 그래 알아요. 뭐 먹었든지 아니면 질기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거북이는 오백 일, 뱀은 아무것도 안 먹고 팔백 일을 산대요. 우리는 그러면 얼마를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양식을 안 먹고 우리는 얼마나 지금 버티고 있냔 말이에요. 참 우리 참 질겨요, 그죠? 거북이보다도 질기고 뱀보다도 질기고 말씀을 안 먹어도 이렇게 기름기가 잘잘잘잘 흐르게 이렇게 사는 거 보면 대단한 능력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는 있는가 봐요. 여러분들 기독교 가치관, 세계관이 정립이 되려고 하면 말씀이 내 속에 다 정립이 돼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나를 딱 잡고, 여러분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있는데 그게 어떻게 흔들려요? 이해가 가요? 가치관이 어떻게 흔들려요? 어떻게 친구가 강남 간다고 강남 따라가고 강북 간다고 강북으로 따라가고 살고 그렇게 해요? 아니잖아요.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요? 가게 하면 가고 서게 하면 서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기독교 세계관은 뭐 웅장한 게 기독교 세계관이 아니에요. 기독교의 가치관은 뭐 대단한 게 가치관이 아니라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고 말씀이 서라고 하면 서는 거, 그게 가치관이죠. 무엇을 보든지 뭘로 끌고 들어와야 돼요? 말씀으로 자꾸만 뭐 해야 돼요? 해석해야 되죠. 잘 나가다가 세상 쪽으로 자꾸만 해석을 해요. 복음을. 끌고 들어와야 되는데 자꾸만 끌려가 세상으로. 뭐가 부족해서 그래요? 말씀이 우리 속에 뭐 하지 않기 때문에요. 탁 자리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도에 공동의회 할 때 큐티책 보여줬잖아요. 하루에 성경 세 장씩 읽고 느낀 점만 딱 쓰는 거예요. 일반 큐티하고 틀려요. 꼭 여러분들 해서 일 년에 한 번씩만 그 큐티를 안 빼먹고 하면, 열심히 말씀 묵상하면 죽을 때까지 성경 십독은 하고 하나님 앞에 못 가겠어요?
작년에 올해 올해 한 해가 안 갔으니까 일 년 만에 성경 읽으니까 한 독을 뛸 수 있잖아요. 안 하니까 어떡해요? 문제는 뭐냐면 마태복음만 읽다가 그만두고 창세기만 읽다가 그만둬서 그게 문제지, 한번 마음 먹고 딱 읽기 시작하면 이제 할 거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이제 정말 열심히 마음판에 새기고 읽어야 돼요. 그리고 무디처럼 어떻게 해요? 테스트 해봐요. 내가 이 말씀을 가지고 삶 가운데 뭐 해봐요? 실험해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지 한번 또 정리해봐요. 그리고 한 해를 마감할 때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말씀대로, 이 말씀대로 살았더니 하나님이 복 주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그거를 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보지 말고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내 가슴판에 새기고 삶 가운데 뭐 하라는 거예요? 적용이에요, 적용. 그래서 지혜 있는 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기독교 세계관 가치관이 바르게 정립된 사람이고, 그렇게 정립된 사람들은 어떠한 풍파가 와도 흔들림이 없어요. 치우침이 없어요. 치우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찬양 드리고.